중단.
중단.
끝머리 치고 나갑니다. 바로바로 준비하세요. 시작.
야!
쓱, 빵. 그렇지. 돌아준다.
네!
오케이.
야!
기합 크게!
야!
오케이. 잘했어요.
머리!
얘들아, 여기 빨간색 옆에 시작해서 빨간색 옆으로 끝날 거야. 빨간색 옆에서.
야! 머리! 머리! 야! 머리! 머리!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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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나.
머리!
기겁지 발 굴러야 돼.
머리! 야!
들어가서 빵 치면 돼. 해볼 거야.
머리!
잘했어요.
야! 머리!
그렇지. 머리 모양으로 나가. 어, 덮지 말고 머리 모양 나가.
머리! 네. 야!
한 발 들어와서 하나. 그렇지. 어, 잘하는 편이야.
머리!
잘했어요. 자, 다음 하나 더 알려줄 겁니다.